Who's that girl?
EXID! 안녕하세요, EXID입니다.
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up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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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.
저희가 3개월 전에 위아래로 오랜만에 컴백을 했었는데 그때 이제 활동을 할 때는 뭐 순위라든가 이런 거에 많이 빛을 못 받았었는데 갑자기 어느 순간에 역주행을 하면서 관심을 굉장히 많이 가져주셨거든요. 그래서 이게 무슨 일인가, 뭐 꿈을 꾸는 건 아닌가 하면서 다들 행복한 시간을 지내고 있습니다.
일단 게릴라다 보니까 어쨌든 음향시설이라든가 굉장히 찌직거리거나 갑자기 끊기는 사고가 있었어요. 근데 팬분들이 같이 불러주시면서 공연을 진행할 수 있었거든요. 그런 게 에피소드가 아닌가 싶습니다.
저는 개인적으로 영상을 봤어요. 살짝 봤는데 굉장히 핫하시더라고요. 이제 저희가 구사하지 못하는 그런 느낌도 제대로 내주시고 너무 섹시하셨습니다. <laughs> 저희가 우선 이번 주부터 공중파를 다시 방송을 하게 됐어요. 그래서 강제 소환을 당했다고 <laughs> 기사도 나기도 했는데요. 활동 열심히 우선 제대로 할 거고요. 그리고 연말에 크리스마스든 연말에 공연으로 여러분들 많이 찾아뵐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다들 기분 좋게 2014년도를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저희 EXID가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을 덕분에 역주행도 하고 음원 순위 높은 순위도 유지하면서 행복한 한 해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저희 EXID 좋은 노래, 좋은 무대로 여러분들 찾아뵐 테니까요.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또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.
지금까지 EXID였습니다. EXID 레고!